스코빌. 스코빌은 천구백십이 년 미국 화학자 윌버 스코빌에 의해 만들어진 캡사이신의 농도를 나타내주는 것이다. 스코빌에 만들어진 초기에는 물로 희석하면서 매운맛이 사라질 때까지 반복하여 또 먹고 먹고 또 먹어서 측정했다고 한다. 하지만 요즘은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고성능 액체인 크로마토그래피로 얼마든지 측정할 수 있다. 그러고 보니 옛날 시대엔 완전 불쌍하다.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탑 나인. 구 위 파프리카 영, 스코빌 지수 영, 팔 위 풋고추 스코빌 지수 천오백, 칠 위 타바스코 소스 스코빌 지수 이천오백에서 오천, 육 위 할라피뇨 고추 스코빌 지수 이천오백에서 만, 십만, 오 위 청양고추 스코빌 지수 사천에서 십일만, 사 위 태국 직송고추랑 인디언 고추 스코빌 지수 오십만에서 백만, 삼 위 하바네로 자마이카 매운 고추 백만에서 삼백오십만 스코빌, 이 위 부츠 졸라키아 스코빌 지수 팔백오십오만에서 일억 칠십오만, 일 위 순수 캡사이신 십, 십오억 스코빌에서 십육억 스코빌이다. 이렇게 보니 내가 먹던 그 청양고추는 매운 것도 아니었다. 캡사이신은 얼마나 매운 것일까? 아주 궁금합니다. 삼. 제일 매운 국내 라면 탑텐. 십 위 불닭볶음면 스코빌 지수 이천오백팔십팔, 구 위 신라면 스코빌 지수 이천칠백, 팔 위 쫄 비빔면 스코빌 지수 이천칠백육십구, 칠 위 남자라면 스코빌 지수 삼천삼십칠, 육 위 하바네로 짬뽕 스코빌 지수 삼천구백육십, 오 위 진짜 진짜 맵다 스코빌 지수 사천, 사 위 불닭볶음면 스코빌 지수 사천사십사, 삼 위 열라면 스코빌 지수 오천십삼, 이 위 하바네로 라면 스코빌 지수 오천구백삼십, 일 위 틈새라면 빨개딱 스코빌 지수 팔천오백오십칠이다. 아, 신라면이 구 위네. 신라면 먹고 지금 맵다고 하면 안 됩니다. 앞에 쫄비빔면, 남자라면, 하바네로 짬뽕 진짜 진짜 맵다, 불닭볶음면, 열라면, 하바네로 라면, 틈새라면 빨개딱이 너무나 강력한 애들이라서 틈새라면 빨개딱은 헐. 할라피뇨보다도 안 매운, 안 매워. 라면은 별로 매운 게 안 됩니다. 라면 갖고 맵다고 물 벌컥벌컥 마시면 고추 못 먹는 사람입니다.